도돈파치 제일 어렵더라. 아니요, 그거보다 어려운 게임 훨씬 많아요. 통배공주? 이거 통배공주 없어요. 세긴 하더라, 사무라이가. 칼로 베는 게 존나 세더라. 뭔가, 뭔가. 저요? 저도 방송한 지 몇 주 안 됐어요, 저도. 우리 시기가 비슷비슷하시네. 근데 왜 이렇게 끊기냐, 나는. 나만 끊기네, 화면이. 방송으로 보면은 존나 깔끔하게 나오네. 어쩜 게임이 이따위지? 아니, 방송이 이따위지? 뭐 먹고 사냐고요? 아, 씨발, 뭐, 뭐, 다 그렇게 사는 거죠. 음, 맞아. 원래 계좌번호라는 거예요. 몰랐구나. 하여간, 내 방송 처음 오는 사람들은 다 그러더라고. 반응이 저래. 이 새끼는 어떻게 사나. 다 계좌번호로 해요. 다 비밀리에. 음, 수수료 안 떼려고. 어, 뭐 원래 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
금수저? 나도 금수저였으면 좋겠다. 진짜. 진짜 나도 그냥 일하기 싫고 그냥 집에서 방송만 하고 싶어, 놀면서. 근데 그게 안 되잖아, 현실은. 로또 사자. 로또는 그건 돈 버리는 거잖아. 매주 만 원씩 버리는 거잖아. 아, 씨, 쓰레기 게임인가 이거. 나도 건물주였으면 좋겠다. 이제 돈 걱정 없이 존나 방음부스 사고 집에서 띵까띵까 놀면서 살고 싶다. 저 건물 얼만데요? 뭐, 뭐, 억, 억, 억밖에 안 되겠지 뭐. 근데 건물주 걔 족같은 직업이잖아. 으, 씨발, 그런 거 왜. 하긴, 하긴. 좋은 건물주면은 좋은데, 막, 씨발, 월세 받아먹고, 이- 존나, 막, 오피스텔 이, 이딴 거면 개족같이. 아, 아, 씨발, 아, 쓰레기 게임이야. 다 피했는데. 원래 나이 찾은 건 못생겼어요.